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코리아 SM5 디젤 차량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차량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어, 참고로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건식 디씨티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증상은 주행 중 울컥울컥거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주행 중, 어, 슬립이 가끔씩 발생이 되는 현상으로 입고된 차량이고요. 어, 진단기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고장 코드가 하나가 나타나고요. 보통 이러한 증상들은 거의 대부분 미션 이상보다는 미션 주변에 장착이 되어 있는 부속들 이상으로 발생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플라이휠 이상이라든지 건식 더블 클러치 이상, 그리고 미션을 제어해주는 컴퓨터 이상으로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저희가 수리를 많이 해본 결과 이 부분적으로 교체를 해서는 크게 효과를, 어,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 플라이휠 교체와 건식 더블 클러치 교체, 그리고 기어 레버 액츄레이터 컴퓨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 어, 티씨유 교체와 그리고 릴리스 베어링, 센터 베어링, 맨 이데나 뭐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해야 되고요. 정확한 이상 부위는 미션을 탈거를 해서 분해를 통해 문제가 있는 부속들을 새 부속으로 교체하는 작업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건식 디씨티 미션 탈거 작업이 보시는 것과 같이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건식 더블 클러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미션 모양은 잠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 길다란 부속은 기어를 작동해주는 기어 레버 액츄레이터 모습입니다. 이 액츄레이터에는 미션을 제어해주는 컴퓨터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통 맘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동그란 부속은 클러치를 작동해주는 액츄레이터 모습이고요. 위에 하나 있고 이렇게 밑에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미션에 장착이 되어 있는 부속들을 새 부속으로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엔진에 부착된 플라이휠 모습입니다.
이번 작업에 사용할 신품 부속들 모습입니다. 제일 먼저 건식 더블 클러치 모습이고요. 그리고 기어레버 액추에이터 모습입니다. 이 부속은 미션 컴퓨터가 같이 붙어있는 타입이고요. 보통 맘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부속은 flywheel 모습이고요. 리리스 베어링 세트, 그 다음에 센터 베어링, 이렇게 다섯 가지 부속을 이번 작업에 사용을 할 겁니다. 미션 장착 작업을 마무리하고 클러치 학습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운전 테스트도 해본 상태이고요. 전에 발생이 되었던 이상 증상은 이제는 더 이상 나타나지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 번 더 차량을 리프팅해서 오일 누유라든지 볼트 체결 상태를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